영상은 이 집에서 찍는 마지막 영상이에요. 우리가 결혼하고 난후한 번도 우리만의 공간이 없었어요. 그러니까 우리 집이 항상 오피스였고 계속 재택근무를 했죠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저의 신혼집은 프라이버시가 없는 신혼집이었었고 여태까지 어, 반 사무실이어가지고 이제 북적북적하게 살아서 진짜 재밌었는데. 어, 이제 일과 저의, 저희의 삶을 좀 나눠야 될 시기가 온것 같아요. 정말 뭔가 씁쓸하면서, 시원섭섭하면서, 또 제일 걱정되는 거는 이제 제가 막 요리를 했을 때 사람들이 몰려와서, 아니면 조씨 그냥 바로 불러, 불러서 이렇게 먹을 수 없다는 어, 아쉬운 점이 있지만, 어, 또 그리고 이제 텅빈 <laughs> 집에서 이제 주중에 아무도 없이 저희가 거기 있을 거라는 생각에 살짝 씁쓸하면서 어, 아, 좀 되게 허전하 겠구나 생각은 들어요 집이 되게 그리울 것 같지만 네, 어쨌든 네오 피스입니다 <laughs> 우리 홈 오피스 종아비 부부 <laughs> 혼 새로운 집에 이사가는 게 되게 어, 두려우면서도 설레요. 굉장히 재밌었던 어, 뭐라 그럴까 여정? 네 여정이었고 모든 거에는 때가 있잖아요. 네, 지금의 때는 네, 그거를 이제 갈라서야 하는 때인 것 같습니다. Few kids bought a new house, nice. promised. promised you heaven, but she's definitely late yes. she definitely <laughs> oh, oh, free. oh, free. oh yes. <laughs> bye bye mr carrot Oh, See? They're good. they very good. Breast. and know no dogs that breasts. Mm. Breasts. <laughs> Thank you, sweetie. This looks incredible. <laughs>